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더욱 자랐고 하나님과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았습니다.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샬롬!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기쁘게 모인 친구들을 환영해요. 여러분을 보시는 하나님도 아주 기뻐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아주 사랑하시기 때문이지요. 오늘의 말씀의 제목부터 같이 읽어볼게요. 잃었던 아들을, 잃었던 아들을 찾았어요. 찾았어요. 누가복음 15장 32절 말씀. 누가복음 15장 32절 말씀. 아멘. 여러분, 이런 광고를 본 적이 있나요? 사람들에게 어떤 것을 알리기 위한 광고일까요? 네, 바로 잃어버린 아이를 찾는다는 내용을 담은 광고예요. 소중한 아들, 딸을 잃어버린 부모님들은 아주 슬플 거예요. 그리고 아이를 찾으려고 날마다 노력하겠지요. 잃어버린 아이를 찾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은 예전에는 이런 광고를 만들어 버스나 신문 그리고 길가의 벽 등에 붙였어요. 요즘에는 과자 봉지 뒷면 등 여기저기 이런 포스터를, 광고를 볼 수 있어요. 여러분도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적이 있나요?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했나요? 네, 그것을 찾기 위해서 노력했을 거예요. 마침내 소중한 것을 찾았을 때는 어떤 기분이 들었나요?
그래요. 아주 행복했을 거예요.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도 잃어버린 소중한 것을 찾기 원하시고 그것을 찾았을 때 아주 기뻐하세요. 이런 하나님의 마음은 바로 성경에 담겨 있어요. 다 같이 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15장 24절을 읽어볼게요. 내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았다. 다시 찾았다. 그래서 그들은 함께 즐기기 시작하였다. 즐기기 시작하였다. 아멘. 네. 예수님은 하나님이 소중히 여기시는 것이 무엇인지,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기 위해 이야기 하나를 들려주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였던 사람들처럼 우리도 귀를 쫑긋하고 들어볼까요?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어요. 하루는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찾아와 말했어요. 아버지, 아버지 재산 가운데 제가 받을 것이 있죠? 그 돈을 지금 주세요. 여러분, 아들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뒤에 재산을 물려받는 거예요. 그런데 살아있는 아버지에게 이런 말을 하다니 아버지는 너무 속상했어요. 하지만 이 아버지는 아들의 말대로 재산을 미리 나누어 주었어요.
아들은 아버지에게 받은 재산을 가지고 먼 나라로 갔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먹고 마시는 일에 아낌없이 돈을 써버렸지요. 더 이상 있을 곳도 먹을 것도 입을 것도 없어졌어요. 그때부터 둘째 아들은 어떤 집에 종이 되어 돼지 돌보는 일을 했어요. 그 일은 아주 힘들었을 뿐만 아니라 먹을 것이 늘 부족했어요. 너무 배가 고파서 돼지가 먹는 열매라도 먹으려고 했지만 그거조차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어느 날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생각했어요. 나의 아버지 집에는 종들도 모두 배불리 먹을 텐데 나는 여기서 굶어 죽겠구나. <laughs> 그래, 아버지께 돌아가야겠어. 내 잘못을 빌고 차라리 아버지 집에 종이 되겠다고 해야겠어. 그동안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렸어요. 아들이 어디로 갔는지, 언제 돌아올지 알 수는 없었지만 아버지는 날마다 길가에 나가서 애타게 아들을 기다렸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는 저 멀리에서 걸어오는 둘째 아들을 보았어요. 잘 보이지 않을 만큼 먼 곳에 있었지만 아버지는 한눈에 아들을 알아보았어요. 그러고는 힘껏 달려가 아들을 꼭 안아주었어요. 아버지는 종들을 불러 이야기했어요. 어서 가서 내 아들에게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반지를 끼우고 발에 신발도 신기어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열어라. 다른 사람들을 초대해서 그들과 함께 먹고 즐거워해야겠다. 내가 잃었던 아들을 다시 찾았으니 무척 기쁘구나.
잔치에 초대받은 많은 사람도 둘째 아들이 돌아온 일을 즐거워해줬어요. 그때 일을 마치고 돌아온 첫째 아들이 화를 내면서 말했어요. 아버지, 둘째는 아버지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그리고 아버지께 받은 재산을 마음대로 다 써버렸다고요. 그런데 왜 둘째를 위해 잔치를 열어주시는 거죠? 그러자 아버지가 첫째 아들에게 말했어요. 얘야, 너는 나와 항상 함께 있으면서 모든 것을 누렸단다. 하지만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잃었다가 다시 찾았으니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 이 아버지와 같아요. 먼 나라로 떠난 아들이 돌아오기 간절히 기다린 아버지처럼 하나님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돌아오기 간절히 원하세요. 또한 아들이 돌아온 것이 너무 기뻐서 잔치를 연 아버지처럼 예수님을 믿지 않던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을 그 무엇보다 기뻐하세요. 여러분 주변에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있나요? 네, 하나님은 지금도 잃어버린 한 사람 한 사람을 간절히 찾으세요. 잃어버린 사람을 끝까지 찾으시며 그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만을 기다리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해주기 원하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소중히 여기는 것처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아주 소중하게 여기시기 때문이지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에게, 아빠에게, 엄마에게, 할아버지에게, 할머니에게, 이웃의 어른들에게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말해줄 수 있나요?
네, 여러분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모르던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은 아주 기뻐하실 거예요. 이것을 기억하며 함께 외쳐볼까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올 때 기뻐하세요. 기뻐하세요. 아주 잘했어요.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둘째 아들처럼 믿지 않은 사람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고 돌아오기를 기뻐하신다는 것을 알았어요. 아직도 우리 주위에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요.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사람들이 많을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